네.
네, 네. 저희 그러면은 어, 브레인업 뇌훈련 센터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설명회에서 다룰 내용은 다음과 같고요. 브레인업 뇌훈련 센터를 소개하고, 그리고 뇌훈련 센터의 시스템, 그리고 실제 센터 운영에 대한 안내, 그리고 브레인업 센터 협약에 대한 절차와 비용을 안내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정미수 위드제이 코칭 대표님의 운영 사례 발표가 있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어, 먼저 브레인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업은 뉴로피드백 기술을 사용해서 어, 뇌 전기적 신호를 측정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이를 토대로 뇌의 상태를 확인하여서 필요한 훈련을 통해 뇌의 잠재력을 최대로 이끌어내는 훈련을 제공합니다. 또한 뇌훈련 수익화를 위해서 센터 협약을 지원합니다. 어, 잠시만요. 이게 화면이 조금 섞여 있어서요. 브레인업 뇌훈련 진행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희가 뇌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뇌 상태가 각자에게 어느 정도 상태로 뇌 훈련, 뇌 그런 활동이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뉴로피드백 기술로 두뇌의 활동과 상태를 먼저 측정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어, 결과 해석에 대해서 상담을 하게 되는데요. 어, 각 사람한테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처럼 내 상태도 각자마다 효율적인 면이 있는 반면에 비효율적이거나 기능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뇌상담사, 뇌교육사 자격이 있는 전문가 분들께서 결과 해석을 해주시고 이 결과 해석에 따라서 각자의 뇌 상태에 따른 맞춤 상담을 진행하게 돼요.
상담을 통해 필요한 뇌훈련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주의력, 휴식, 그리고 집중력, 이런 훈련 모드를 통하여서 뇌훈련을 진행하게 됩니다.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뇌훈련 진행 과정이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어, 뉴로 피드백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 뉴로, 뉴로 피드백 기술은 우리의 뇌 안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활동은 전기적인 신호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것을 뇌파라고 해요. 그래서 뇌 안에서 일어나는 전기적인 신호를 시각적이거나 청각적인 것 등 우리가 알아볼 수 있도록 기록하는 기술, 기술이 뉴로 피드백 기술입니다. 그래서 뉴로피드백은 뇌파를 측정하고 어, 이를 토대로 뇌의 활동 상태를 관찰하고 뇌 기능을 훈련하고 개선할 때 사용하는 기술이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뇌훈련의 효과는 어떻게 될까요? 크게 저희는 어, 주의 집중력 향상, 그리고 학습 및 업무 능력에서의 향상, 에이디에이치디나 불면, 두통, 치매 등의 증상 조절과 스트레스 관리 능력 향상으로 나타나는데요. 구체, 구체적인 뇌훈련 사례를 제가 하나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네, 브레인업 인천계산센터 저희 본점에서 훈련하는 학생의 사례고요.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낮 시간에 아침에서부터 어, 학교 생활하고 학원 생활하는 동안 늘 졸려하는 친구였고, 이 친구가 어, 훈련이나 수업에 관심이 없나라고 생각을 해서 상담을 해봤었는데, 어, 이 아이 말로는 관심이 없거나 지루해서가 아니라 정말 그냥 졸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의 뇌파를 찍어봤을 때, 어, 그래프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솟아오른 구간이 있죠. 이 부분이 지금 낮 시간대고 자는 시간이 아닌데 이렇게 높게 올라와 있는 거는 아이가 어, 낮 시간에도 굉장히 잠을 졸려하고 쉽게 졸려하고 어, 반대로 밤에는 잠을 푹 자지 못한다는 의미라고 해요. 근데 어, 이런 상태가 실제로 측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훈련을 사 개월 동안 진행을 했을 때 이후에 최근에 찍은 그래프에서는 어, 그 졸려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실제적으로 어떻게 변화가 됐냐면요. 일단은 학습에 대해서 졸리니까 의욕도 굉장히 떨어지고 어, 수업 시간에 깨어있는 것들을 참 어려워하고 늘 엎드려 있는 학생이었는데 이 친구가 훈련도 그렇고 그리고 수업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집중하려는 태도가 생기더라고요. 잠이 좀 덜 오고 하니까 자기도 컨디션이 좋으니까 어, 조금 더 공부에 대해서 의욕을 가지게 되고 내가 무엇이 되고 싶은지, 나중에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요거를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에 대해서 학습에 있어서 이 친구가 굉장히 그런 주의 집중력도 많이 좋아지고 어, 졸음 상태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어, 밤에도 잠을 잘 자고 이렇게 어, 학습에 대한 의욕과 태도가 굉장히 많이 개선된 친구입니다. 같은 친구인데요. 이거는 쓰리디 그래프로 볼 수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튀어나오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 이후에 이 차 검사 때 진행한 친구는 굉장히, 진행했을 때는 굉장히 깨끗한 그래프의 모습이 보이죠. 네. 이후에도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뒤에서 정미숙 대표님께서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한 가지 더 언급하고 지나가면요. 이거는 저희가 어, 저희 뉴로피, 저희 뉴로피드백 훈련을 진행하는 브레인업 센터에서 어, 홍보차 글을 올렸을 때 어떤 분께서 댓글로 달아주신 사례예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어, 어머님께서 치매 조기 조기 훈련을 위해서 뉴로, 뉴로피드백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어르신들도 그 어렵지 않게 훈련에 참여하실 수 있고 주도적으로 하실 수 있고 효과 또한 충분히 있었다는 점을 이 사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브레인업 센터 시스템으로 어, 저희 내용을 넘어가도록 할게요. 브레인업 센터 시스템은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희가 훈련할 때 필요한 기기가 있죠. 그리고 훈련 기기는 저희 뇌과학 일 위 기업 주식회사 파득토스에서 뉴로하모니라는 어, 뉴로피드백 기기를 지원합니다. 뉴로하모니 기기는 어, 서울대 의공학과와 공동 개발하고 또 의료기기로도 납품되는 기기로 세계 최초 휴대용 뉴로피드백 훈련기기로 개발된 굉장히 공신력 있고 또 효과가 어, 출중한 그런 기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기기를 가지고 어, 뇌파를 진단하고 훈련할 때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의료기관, 의료기관뿐만이 아니라 소년원이나 군부대 등 국가기관에도 훈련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매우 공신력이 있고 안전한 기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격교육인데요. 저희가 이제 센터를 지, 지, 센터를 진행하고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훈련을 지도할 수 있는 자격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뇌 훈련을 지도하고 교육하기 위해서 한국정신과학연구소에서 어, 뇌상담사, 뇌교육사 자격과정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어, 저희 지금 발표를 준비한 위드제이 코칭에서 지원하는 내용인데요. 어, 센터를 운영하는데 필요한 지원은 어, 주식회사 위드제이 코칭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브레인업 뇌훈련센터 협약을 제공하고 있고요. 센터 관리, 센터 운영에 대한 지원과 스터디 등을 상시적으로 관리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브레인업 센터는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까요? 어, 위드제이와 협약을 맺은 다수 센터는 학원 안에서 뇌훈련 센터를 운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어, 학생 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시대이죠. 그래서 학원에서도 기존의 교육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뇌훈련까지도 제공하게 된다면 학생들의 학습 성과에도 도움이 생기고, 그리고 신규 학생을 유입하는 데에도 경쟁력이 생기고, 그리고 뇌훈련 자체로도 수익성을 가질 수가 있어요. 또한 기존의 티칭 형식의 교육뿐만이 아니라 학생들이 조금 더 좋은 컨디션으로 공부할 수 있게 관리해주는 올인원 학생 케어 시스템도 가능해집니다. 학업과 관련돼 있는 학원, 교습소, 공부방에서 뇌훈련 센터를 개설하게 된다면 여러 방면에서의 이점이 있겠죠. 학원 안에서 브레인업 뇌훈련 센터를 운영하는 경우 학생들에게 받고 있는 훈련 비용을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희는 월에 일 인 훈련 비, 비용으로 주 삼 회, 회당 삼십 분, 사 주 기준으로 이십사만 원으로 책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횟수에 따라서 횟수가 늘어날수록 어, 이렇게 비율에 따라서 가격이 늘어나고 있지만요. 저희가 어, 주 삼 회를 일반적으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뇌훈련의 효과가 최소 주 삼 회, 한 번 진행할 때 삼십 분 이상 진행해야 효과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인 운영, 운영 사례에 대해서는 이따가 정미수 대표님께서 실제 운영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예정입니다.
저희 본점에서 세팅한 브레인업 뇌훈련 센터고요. 저희는 훈련기기를 두 대 세팅하였어요. 그래서 한 타임에 저희가 뭐 세 시 타임이다 하면은 세 시 타임에 어, 두 명씩 훈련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훈련하는 모습이고요. 어, 영상을 보시면 기기의 조작이 단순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 있는 친구가 초등 이 학년 친구인데요. 초등 저학년 학생들도 어, 초반에 조작하는 방법만 알려주면 스스로 훈련 방법대로 잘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방금 보신 거는 호흡 훈련이고요. 그리고 명상 뇌이완 훈련이라고 해서 저희가 뇌에 착용하고 있는 밴드에서 어, 필요한 뇌파가 나왔을 때 이렇게 뭔가가 터지는 모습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뇌파가 잘 나올수록 어, 터지는 모습이 더 크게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집중력 훈련이고요. 필요한 뇌파가 소리가 나올 때 어, 클릭을 하면 저희 과녁의 그 중간에 잘 맞춰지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는 기억력 훈련을 하는 모습이고요. 어, 브레인업은 방금 보신 학원이나 공부방, 교습소 같이 다른 사업 안에서만 운영이 가능할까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브레인업 뇌훈련 센터 단독으로도 운영이 가능한데요. 학생 외에도 일반 성인과 시니어 등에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해요. 일반 성인의 경우 업무 효율을 위해서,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우울, 불면, 두통 등 만성적인 증상 조절을 위해서 뇌훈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니어의 경우 어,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치매 예방, 치매 조기 증상 조절, 인지훈련, 그리고 노인기 우울과 불면 등의 정- 증상에 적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출산율이 낮아지고 노인 비율이 높아지는 지금 시대에 시기적절한 사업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브레인업 센터 협약에 대해서 어떠한 과정으로 진행되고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협약의 절차는 다음과 같은데요. 어, 협약을 저희에게 신청을 해주시면 지역권을 위해서 본사의 검토와 협의 과정이 필요하고 본사 인증 과정이 완료되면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기기에 대한 입금이 확인되면 제품이 출고가 되고 이후 운영에 대해서는 위드제이 코칭에서 상시적으로 관리해 드립니다.